대박. 응. 우와.
딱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오셔가지고
응.
이 정도가 제일 흔하잖아요, 선생님들.
맞아요.
지금 뭐 하신 거예요? 펌 하신 거죠?
헤어에다가 분무하는 거하고 샴푸에 직접 물에 타서 쓰는 거.
음. 어, 근데 제가 두 가지로 해봤는데, 음, 이 작업이 제일 정교하게 고객 만족을 제일 정확하게 줄 수 있더라고요.
깔고 이러셔야겠네.
사실, 음.
깔아주고.
아니, 이거, 어, 빨면은 없어지는 거라. 혹시 하시다가 건조했으면 물 뿌려가면서 하세요. 너무 건조한 머리 하시면 안 되고, 수분과 같이 접혀져서 공기가 접하면서 얘들이 산소가 이제 접하면서 버-, 이제 탄산수가 터지면서 머릿결을 좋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발라보시면 느낌이, 어, 그렇게 주물르지 않으셔도 돼요. 그냥 이렇게 빗질만 해놓으셔도 얘가 탄산이 터지면서 지가 이렇게 생겨요. 그죠? 우리가 왜 기존 클리닉들은 다 손으로 주물러서 다 밀어 넣어주잖아요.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원장님들이 계속 이렇게 막 주물러줘요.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쉽게 가면 돼. 쉽게. 그냥 쉽게 우리가 빗질만 잘해서 아무래도 조금에 더 상하게 나오지만 그렇게 손상이 돼 있지 않아요. 근데 밑으로 갈수록 우리 여자들 머리는 이 뭐 샴푸 실리콘에도 쪄들어져 있고 뭐 왁싱이나 뭐 매니큐어, 헤나 이런 거 많이 하시면 계속 실리콘에 중독이 돼 있잖아요, 머리가. 그래서 갈수록 우리가 컬을 걸 때 아민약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일반 시스템을 시스템 결합을 못 시키니까. 근데 그거는 우리가 타임을 조금만 놓쳐도 진짜 머리가 막 지푸라기 되고 막 바시락 낙엽. 제가 우리 손님들인데 그냥 불. 근데 기존의 제품들은 샴푸에 연화제 썼으면 하는 역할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우리 피카만이 가능해요. 여기다가 사 점 오
이거는 지금 저
샴푸. 거기에 저는 이 자리에서 피카 환원제 사 점 오. 요 상태에서 요 보-, 선판 볼에다가 사 점 오 피카 사 점 오로 바로 내가 펌을 걸어야 될 부위 정도까지만 하나 밑에 자연스러운 컬을 좋아하세요. 그래서 저는 밑에 컬 걸 부위까지만 환원이 들어갈 거고요. 손, 이제 원장님들은 돌아가셔가지고 꽃술머리가 왔는데 매직하는 건 싫어해. 근데 우리 왜 꽃술머리 왔는데 클리닉 해놓으면 만졌을 때는 촉감이 참 좋은데 육안으로는 너 클리닉 했냐? 손님 모르잖아요. 나 클리닉 해놓은 머리가 왜 이렇게 부시해 이러잖아요. 그럴 때 스파클링에다가 환원제 넣어서 한번 작업을 해주면 얘가 차분해져요. 거기다가 클리닉을 하든 매니큐어를 하든 뭘 해놓으면 머리가 찰랑찰랑거려요. 그렇게 접목을 하셔도 돼요. 지금 이제 이거 한번 나오셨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발라볼게요. <laughs> 아니, 느낌을 알아야 되니까.
이제 아까 작업했던 대로 제품 다 바를 줄 아시잖아요, 그죠? 그 위에다가 얘를 바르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지금 환원제 대신 환원이 낮은 약이에요. 피에이치가 사 점 오라는 거. 이 환원 작업에 간혹 가다가 저희 친구가 얼마 전에 머리를 망쳐서 제가 가서 이제 염색으로 복구 이용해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손님들 집에서 자기네끼리 파마도 해요. 아시죠?
네.
무파마로 또 나와가지고 가르쳐 주잖아, 막 동영상으로. 자기네 사갖고 해. 그리고 나서 한 번 할 때 괜찮았어. 근데 두 번, 세 번 하고 나서 이제 도저히 감당이 안 되면 와서 내 머리 좀 어떻게 해줘 이러면 우리가 뭐 신도 아닌데 그 머리를 어떻게 살리겠어, 그죠? 그렇다고 요금을 뭐 한 시간 해야 될 작업을 세 시간, 네 시간 해야 되면 당연히 요금 많이 받아야 되잖아요. 근데 요금은 조금 주고 싶어 해. 그럴 때 얘 피카 써서 적정한 요금을 받으시면 고객은 백 퍼센트 만족하세요. 지금 뭐 손 자극 여기서 부족한 십 퍼센트를 보잖아요. 그럼 아까 연화 여기 그죠? 살아나 다시 얘가. 그러면 이게 연화가 안 된 거 아니야? 살아난 거지 연화는 다 된 거예요. 그 느낌을 아셔야 돼요.
죽은 머리야, 사람 머리 하시는 거예요.
음. 그러니까 우리가 죽여, 음, 죽여서 펌을 할 거냐, 살려서 펌을 해서 예쁘게 해서 보낼 거냐.
머리가 탱탱해진 거지, 그러니까. 왜냐면 탄력도가
피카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시고, 우리가 손으로 바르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. 꼭 이렇게 빗질, 빗질 하셔가지고 골고루 제품이 들어가게끔 난리가 나, 늘어나요. 근데 건강한 연화는 젖은 상태에서 빗질을 해도 빗질이 되게 잘 돼요.
아,
건강한 연화. 그래서 아이롱은 꼭 연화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.
알았어요.
그래야 실패를 안 해. 그리고 세팅할 때도 실패를 안 해요. 그렇게 해요. 남자들이 열이 많아서 남자들은 손으로도 연화가 되게 빨리 돼요. 손으로 잡아주는 게 저온 매직이 한 팔십 도 정도의 작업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 수분을 튕기는 게 모질마다 다 틀리다고. 강하게 머물고 있는 수분이 있다는 거는 모시질 속에 큐티클 우리 모피 속에 단백질이 탈 때 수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강하게 오래 있는 거고, 건강한 연화가 되면 수분 날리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시고 연화를 하려 이렇게 보면, 자 보세요. 요런 느낌, 이렇게 건강한 느낌.
그래,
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바퀴를 돌릴 때 얘 바퀴를 보지 마시고 우리 바퀴는 요거예요. 요거 뚜껑. 뚜껑의 바퀴만 돌려야 되지 얘의 니치를 보고 바퀴를 돌리면 중간에 컬이 쳐져요.
아이롱은 요거의 뚜껑의 릿지예요. 여기서 릿지가 다 형성이 되는 거예요.
색깔 무슨 운동이죠?
그래서 한 바퀴 돌리세요 이러면 이걸 한 바퀴를 다 돌려.
저는 통일을 했습니다.
아니에요. 얘만큼만 돌리셔야 돼요.
몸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고기를 잘 해야 돼요.
얘보다 조금 더, 더 적게 돌려야 되겠죠. 이 뚜껑, 뚜껑 속에서 컬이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요만큼만 돌려서 끝까지 돌려서 뜸 주고, 자, 내가 수분이 빨리 안 내려가는 것 같아.
우리나라에 넓게 하는 데가 있어?
그러면 아이, 피카는 넓으니까 이렇게 펴주시라니까, 이렇게.
음, 대학교는 뭐 연세대학교, 용인대학교,
이렇게 펴줘요.
아,
이거 제일 굵은 게 몇 호예요?
중학교는 없고요. 고등학교부터 있어요.
삼십이 밀리미터.
저는 이제 신고등학교.
삼십이는 좀 좁아요.
삼십이는 어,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좁아요. 거의 그거는 컬할 일이 없고 드라이. 드라이 하는 거예요.
보통
이십이 밀리미터.
이십이 밀리미터 제일 많이 써요. 이십이 밀리미터.
그래도 굵게 나와요?
가격은 다 같아요.
음.
네.
개당 얇던 굵던.
네.
자, 그래서 이렇게
예, 예.
희한하네.
내려놓으면 아까 자 잡았던 컬 느낌.
음, 칠 드라이용이잖아?
요런 윤기 나는 컬이 돼요. 어때요? 촉촉한 컬 나오죠. 이런 컬이 나와야 아이롱. 그러니까 환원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연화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근데 결 작업을 해도 여기는 우리가 강모가 들어와서 건강한 연화를 안 받잖아요. 결 작업해도 결 안 잡혀요.
진짜 좋다.
머릿결 엄청 좋죠.
네.
이 손님이 만약에 컬이 내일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해달라면 다시 하시면 돼요. 바로 걸려요.